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 오십일 절부터 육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 백팔 면에 있는 누가복음 구 장 오십일 절부터 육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감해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사자들을 앞서 보내심에 그들이 가서 예수를 위하여 준비하려고 사마리아인의 한 마을에 들어갔더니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기 때문에 그들이 받아들이지 아니하는지라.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보고 이르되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돌아보시며 꾸짖으시고 함께 다른 마을로 가시니라. 길 가실 때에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어디로 가시든지 나는 따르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하시고 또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나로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하시고 또 다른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마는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셨다라는 표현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찼다라는 의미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기약이 찼다는 의미와 동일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셨고 그 모든 과정들이 십자가에서 죽으심과 부활하심 그리고 승천하심의 그 과정들을 통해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승천은 결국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향하는 길과 동일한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그 기약이 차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길, 즉 예루살렘으로 향해 가기 시작하셨습니다.
예루살렘을 향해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셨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이것을 굳게 결심했다라는 의미는 그 걸음을 뭐 단단하게 세웠다, 그 길을 단단하게 강화시켰다, 이런 뉘앙스를 가-, 가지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그 길을 어, 굳세게 걸어가고 계시고 그 길을 바꾸시거나 하지 않으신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길을 예수님께서 확실하게 하신 것이죠. 그래서 갈릴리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향해 가시는데 이때 사마리아인의 성을 지나고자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를 통과해서 지나가시려고 제자들을 먼저 보내셨는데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간다라는 그 이야기 때문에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고자 한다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거절한 것이죠. 이는 사마리아와 또 예루살렘 사이에 있는 갈등 때문으로 보입니다. 그 둘 사이의 갈등은 굉장히 심했고 어, 유대인들은 사마리아를 지나가지 않고 사마리아인들과 상종하지 않는다라는 표현이 성경에서 자주 발견된 만큼 그 당시에 사마리아인들과 유대인들 사이의 갈등은 어, 심각했던 것으로 보이죠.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가는 길에 사마리아를 들린다라는 것은 사마리아인에게 굉장히 낯선 것이자 불쾌한 일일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예수님을 거절한 그들을 향하여 야고보와 요한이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기를 원하시나이까 라고 말했다라는 겁니다. 이 말은 그냥 지나가는 말이 아니라 저 사마리아 사람들을 향한 분노와 적개심을 표현합니다. 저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심판을 내려야 한다라는 그런 마음이 담겨 있는 것이죠. 야고보와 요한이 이렇게 표현한 이유는 아마도 그들이 막은 것이 왕의 행진을 막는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들은 이전에 변화산에서 예수님께서 영광스럽게 변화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영광스럽게 변화되신 예수님을 보고 난 이후에 그들은 예수님께서 메시아시고 예수님의 강력한 능력 가운데 참 이스라엘을 세우셔서 로마를 정복하실 것이다 라는 믿음이 더욱더 확고해졌을 것입니다. 그들의 머릿속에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왕좌에 앉는 그런 메시아로 가득 차 있었던 것이죠. 그들이 바라보는 예수님은 그런 모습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왕께서 예루살렘으로 행차하고 계시는데, 왕위에 오르고자 올라가고 계시는데 그 길을 막는다라는 것은 굉장히 불쾌한 일이자 또 그 왕을 무시하는 일로 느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와 요한은 앞서 나서서 어, 그들을 향해 심판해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더 나아가 아마 야고보와 요한은 예수님께서 그 나라를 세우실 때에 가장 높은 자리에 앉고 싶은 욕심 때문에 더 적극적으로 행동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들은 예수님께서 어, 사마리아를 지나 예루살렘으로 가고자 하셨을 때에 그들을 막은 사마리아를 향한 적대감과 분노를 정말 어김없이 표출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 이제 꾸짖으신 것이죠. 그 적대심을 갖고 그들을 향해 심판하겠다라는 그 이야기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돌아서서 그들을 꾸짖으시고 다른 마을로 가십니다. 이 이야기에서 우리가 주목해 볼 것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기약에 차서 예루살렘으로 향한 걸음을 굳건하게 하시며 걸어가는 그 길과 제자들의 시선에서 이해한 예수님의 길이 조금 달랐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향해 걸어가셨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왕위에 앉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향하고 있다고 믿었던 것입니다. 이들이 이렇게 생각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마도 자신들의 마음 안에 있는 메시아에 대한 기대, 자신들의 소망이 담긴 메시아의 모습이 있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런 메시아의 모습을 흔히 군사적 메시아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랜 기간 동안 사실 유대인들은 진정한 자유를 누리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살고 있었던 팔레스타인 땅은 강대국에 의해서 계속해서 점령당했던 땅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메시아를 보내실 때에 그 메시아가 강력한 힘으로 그 모든 강대국들을 진멸하고 자신들을 통하여 위대한 나라를, 강력한 나라를 세우, 세울 것을 기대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보내실 것이라는 약속은 있었지만 그 메시아를 보내셔서 이루실 일에 대한 것은 자신들이 원하는 소망을 따라서 생각했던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에게 메시아의 존재는 군사적인 메시아로 로마를 무너뜨릴 존재로 여겨졌던 것입니다. 제자들의 마음에는 그런 메시아의 모습이 투영되어 있었고 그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바라보기 시작하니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해 걸음을 굳게 하시는 모습이 마치 왕으로서 예루살렘에 있는 왕좌에 앉아서 로마를 향해 돌진하고자 하는 강력한 군사적 메시아로 보였을 것이라는 거죠. 그런 군사적 메시아, 왕이신 메시아를 막으니 그들은 분노했던 것입니다. 이런 모습들이 우리들에게도 있을 수 있다는 걸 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원하는 것에 집중하다 보면 우리가 원하는 예수님의 모습을 만들기 쉽기 때문이죠. 예수님께서 보여주시고 말씀하시는 것을 따라서 걸어가는 게 아니라 우리가 원하는 대로 예수님의 길을 이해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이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각각 자신이 옳다고 이야기하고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을 수도 있는 거죠.
하지만 그건 옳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의 가진 선입견조차도 그분께 내어 맡기고 그분께서 보여주시는 대로, 그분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따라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어떤 길을 보여주셨는지 항상 겸손하게 바라보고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더욱더 겸손하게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우리 마음에, 우리의 생각에 다른 것이 가득 차 있다면 그것조차도 그분께 내어드리고 그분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대로에 반응할 수 있도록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것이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 자들의 모습일 것입니다. 더불어 이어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길을 따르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세 번에 걸친 대화를 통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오십칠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길을 가실 때 어떤 사람이 이렇게 다가와 이야기합니다. 여짜오되 어디로 가시든지 나는 따르리이다. 아마도 이 사람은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이 사람도 어, 상상해 보건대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어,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한 자리를 차지하고 싶거나 혹은 그것으로 인해 어떤 이득을 얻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이에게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여우나 새도 가지고 있는 그 안식처가 나에게는 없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바꿔 말하면 나를 따라오면, 내가 가는 길을 걸어가면 너희가 쉬거나 편안하거나 안락한 삶을 누릴 수 없을 거다. 나도 그런 삶을 누리고 있지 않다라고 말씀해 주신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메시아를 향해 반응했던 이유는 메시아가 이룰 그런 군사적인 나라, 강력한 힘을 가진 정말 새로운 이스라엘에 대한 소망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루신 하나님의 나라는 그런 나라가 아니었던 것이죠. 더불어 예수님께서 군사적 메시아로서 이루고자, 아, 이루신다라고 사람들이 착각했던 그 나라가 되면 사람들은 안식과 평안함을 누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기 위해서 자신이 걸어가는 길이 편한 길이 아니라는 걸 말씀해 주셨던 거죠. 즉 제자로서 예수님이 가는 길을 따라간다는 건 안락함과 평안함을 위한 길이 아니라 오히려 고난과 비난까지도 감수해야 하는 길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두 번째 대화는 예수님께서 먼저 이야기하십니다. 먼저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그 사람은 나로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라고 요청합니다. 아버지의 장례를 마친 이후에 따라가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 사람의 말은 조금도 이상하게 여겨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버지의 장례를 치른다는 건 자녀들에게 중대한 의무였기 때문이죠. 자녀로서 해야 할 마땅한 일이었습니다. 그 일을 하고 예수님을 따르겠습니다라고 이야기하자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이야기하시냐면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들으면 굉장히 충격적인 말로 들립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굉장히 급진적으로 들리죠. 장례를 치른다는 건 자녀가 해야 할 마땅한 의무인데 그것을 왜 가볍게 여기셨던 것일까요? 아니, 왜 가볍게 여기시는 것처럼 말씀하시는 걸까요? 왜 예수님이 이렇게 이야기하셨을까요? 그 이유에 대해 생각해보면 아마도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는 것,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는 것이 그에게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함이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녀로서 장례를 치르는 것이 매우 중요한 우선순위이지만 그것들보다 앞선 우선순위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는 것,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걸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강력하게 말씀하셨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아마도 예수님은 어, 정말 어, 아버지의 장례를 치를 필요가 없다라는 의미로 말씀하신 것은 아니었을 겁니다. 그들이 해야 할 의무들을 다 감당해야 한, 감당해야 된다는 걸 예수님께서도 다 말씀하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강조하시는 건 우선순위에 대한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장 중요한 것이냐, 하나님의 나라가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냐 라고 묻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자신의 생명조차도 아끼지 않고 내어주셨습니다. 그 나라의 백성으로서 우리들을 삼으시기 위해서 생명조차 아끼지 않으셨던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살아가는 길이었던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나라가 가장 중요했던 것이죠. 그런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 이들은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가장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족과의 작별 인사를 한 이후에 예수님을 따르겠다는 사람과의 대화가 이어집니다. 가족과의 작별 인사를 한 이후에 예수님을 따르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이 모습은 이것도 당연한 모습처럼 보입니다. 예수님을 따라간다는 건 중대한 여정을 시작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여정을 떠나기 전에 가족과 인사를 하며 작별하는 건 굉장히 중요한 모습이죠. 위대한 선지자 중 하나였던 엘리사도 엘리야를 따르기 전에 부모와 입맞추며 이별했던 장면을, 어, 장면이 있습니다. 그걸 보면 어, 그 사람이 요구했던 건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지는 않아 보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번에도 매우 강력하게 이야기하십니다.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이 말씀은 곧 시선에 대한 강조이자 하나님 나라가 최우선순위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고자 했다면 뒤돌아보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만을 위해 살아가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것을 굉장히 강력하게 강조해서 말씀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작별 인사를 하는 것보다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살아가는 그 태도가 중요하다는 걸 강력하게 말씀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또한 더불어 앞선 맥락에서 살펴보면 이들이 따르고자 하는 그 마음들 가운데는 어쩌면 다른 제자들처럼 군사적인 메시아가 이룰 그 나라만을 생각했기 때문에 그 마음도 교정하고자 하는 그런 예수님의 의도가 있었을 것이라고 추측해 볼 수도 있는 것이죠. 정리해보자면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하여 그들이 오해하는 것을 교정하길 원하셨고 자신이 걸어가고 있는 그 길의 의미가 무엇인지 제자들에게 가르쳐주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걸어가는 그 길이 어떤 의미이고 그 길 끝에 무엇이 있고 그 길을 걸어가면서 겪게 되는 예수님의 그 수난과 고통이 어떤 것인지 알려주시면서 그들이 그 길을 따라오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앞선 이야기와 함께 연결해서 다시 생각해 본다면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실 기약이 차감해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는 그 걸음을 굳게 하셨습니다. 그 걸음을 멈추지 않으시고 두려워하지도 않고 그 걸음을 걸어가셨습니다. 그 길을 뒤따르는 이들은 예수님께서 어떤 길을 걸어가시는지 알아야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신 그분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고통과 고난을 감수하시면서 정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그 길을 걸어가셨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시기 위해 그 길을 걸어가셨다면 제자들도 그 걸음을 따라가야 한다는 것이죠. 바로 그런 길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그 뜻을 강력하게 세우시고 걸어가신 길이자 우리가 따라가야 하는 길이기도 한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길은 안녕과 안정을 위한 길은 아닐 것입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고 그분이 주시는 은혜와 복을 누리면서 이 땅 가운데 일시적으로 안녕과 평안을 누릴 수 있지만 그것이 목적은 아니라는 것이죠. 주의 나라를 위해 걸어갈 때 세상의 헛된 것들을 거슬러야 하기 때문에 세상에 있는 것들에 대한 반대를 경험해야 하고 복음을 전하며 나아가는 그 길들 속에 사람들의 반대와 적개심을 감수해야 하기도 합니다. 그것이 제자들이 걸어가야 하는 길인 것이죠. 우리는 이런 길을 걸어가고 있는지, 나는 과연 이런 길을 걸어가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어떤 길을 걸어가고 있는지에 대한 이 생각은 우리가 바른 길을 걸어가고 있는지에 대한 판단할 수 있는 하나의 잣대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무엇을 향한 뜻을 굳게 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어떤 예수님을 뒤따르고 있습니까? 우리 스스로를 뒤돌아보며 정말 십자가를 향해 달려가시는 그분의 길을 쫓아 때때로 이 세상 가운데 고난과 또 어려움과 또 고통스럽고 피곤하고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희생해야 하는 순간들을 마주해야 될 수도 있지만, 그렇지만 우리를 위해 생명을 내어주신 그 그분을 바라보며, 예수님을 바라보며 끝까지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가시는 그 길을 표현하는 방식을 좀 주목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시는 그 길, 그 길의 시작에 대해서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찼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가 다가왔다라고 표현하지 않고 승천하실 기약이 찼다라고 표현한다는 건 예수님의 그 걸음 끝에 무엇이 있는지를 우리가 기억할 수 있도록 하는 중요한 표현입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셨다는 건 승리의 표현이자 궁극적인 승리, 재림 때에 보여주실 완벽하고 완전한 그 완성된 승리에 대한 약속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셨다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써 뱀의 머리를 짓밟아 승리하셨다는 표현이고 승천하심으로써 그 승리를 나타내셨다는 겁니다. 더불어 다시 오실 그때에 그 완성될 승리의 그날을 약속해 주신 것이기도 한 것이죠. 즉 제자들은 그 길을 걸어가며 때때로 실패와 절망과 또 여러 가지 고난과 아픔들을 마주해야 하지만 그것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성경은 계속해서 말씀해주고 계시다는 겁니다. 우리는 승리를 위해서 우리가 가는 그 길 끝에 승리가 있음을 믿기 때문에 십자가의 그 길을 쫓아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바꿔 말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그 길을 걸어갈 때에 그 길 끝에 승리가 있고 참된 기쁨이 있기 때문에 이 길을 걸어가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때때로 지치고 힘들 때마다 그 승리를 바라보며 온전한 약속을 소망으로 품으며 이겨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아가는 이 걸음과 길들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자신의 사명을 붙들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승천하시기 위하여 예루살렘을 향한 그 기름, 그 걸음을 굳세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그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우리의 삶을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드려 그 걸음을 굳세게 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길 끝에 정말로 참된 승리를 경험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있는 것들에 의해서 많이 흔들리고 또 많은 공격을 받을 수 있지만 넘어지지 않게 도와주시고 결국에 승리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불어 아버지 하나님, 이 복된 승리를 함께 누리는 교회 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정말로 더욱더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셔서 이 지역사회와 한국사회와 세계 열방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을 보여주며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나가는 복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과 교회 모든 일꾼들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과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그 모든 사역과 아버지 헌신 속에 하나님께서 흠향하시는 놀라운 기뻐하시는 일들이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이 귀한 사명들을 이어받을 다음 세대들을 붙잡아 주시고 다음 세대들이 믿음으로 자라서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자신의 삶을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더불어 환우들을 기억하시고 아버지 치유의 모든 가정 가운데 동행하여 주셔서 굳세게 하시고 건강 지켜주셔서 더욱더 강건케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진행될 상반기의 모든 사역들, 아버지 양육반과 제자반과 또 성경 강좌를 비롯한 모든 아버지 진행되는 모든 어, 사역들 함께하여 주셔서 귀한 열매 맺게 하여 주시고 정말로 우리가 제자로서 더욱더 잘 배우고 더 하나님의 귀한 은혜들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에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나라의 민족 가운데 평안과 안녕을 허락하여 주시고 분쟁과 분열이 그치고 하나 되어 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모든 죄악들을 용서하여 주시고 정말 주께서 오래 참으심 가운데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정말 이 나라의 민족이 바로 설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 한국교회가 깨어 더욱더 기도하게 하시고 정말 주의 나라와 정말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나라와 민족을 위해 더욱더 기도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줄 수 있는 한국교회 되도록 성령으로 충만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북한을 비롯하여 중국과 중동과 여러 지역 가운데 생명을 내어걸고 믿음을 지키고 있는 형제자매들을 보호하여 주시고 이들이 정말 자유롭게 예배할 수 있는 그날을 속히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세계 열방 가운데 강력한 힘으로 타국을 정말 짓밟으려 하고 전쟁과 기근과 여러 어려움 가운데 고통받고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어지럽고 고통받고 있는 온 세계 열방 가운데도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그 곳곳에 나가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며 선교하시는 모든 선교사님들 함께하여 주셔서 그 모든 사역 가운데 귀한 열매 맺혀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선교사님들의 건강과 가족들과 자녀들을 보호하여 주시고 주를 위하여 헌신 가운데 아버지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흠향하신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복된 주일 예배 가운데 나아갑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흠향하시는 진정한 예배 드릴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고 더불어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시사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안식을 경험하는 복된 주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선포하는 이들과 찬양하는 이들과 기도하는 이들과 함께 봉사하고 나아가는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정말 하나님께서 흠향하시는 놀라운 예배를 함께 경험하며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며 나아가는 복된 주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있는 기도의 제목들 구석구석까지 다 살펴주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아름다운 것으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